잼스는 한국연구재단에서 개발하고 보급한 그런 그 온라인상으로 논문을 투고하고 심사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그 시스템을, 그 프로그램을 지금 이제 개발해서 보급했던 이유는 논문 심사의 공정성을 높이겠다는 그런 이유고요. 그래서 저희 학회도 그러한 문제의식을 공유해서 자체적으로 그 온라인 시스템을 개발해서 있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잼스 시스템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잼스 시스템이 저희가 자체 개발했던 것보다 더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 또 그보다 더 중요한 이유는 지금 학술지를 평가할 때 잼스를 사용하느냐 하지, 하지 않느냐를 가지고 평가 항목으로 삼아서 하기 때문에 아마 모든 학술지가 지금 잼스 체계로 전환이 되는 그런 과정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그 가입되어 있는 소속 학회로부터 잼스 가입을 유도하는 그런 이메일이나 문자를 아마 많이 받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저희 학회도 그 다음 호부터, 그러니까 그 유월 말까지 논문 접수를 받아서 그 팔월 말에 발간이 되는 그 육십 권 삼 호죠. 이제 그때부터 그 잼스 시스템으로 이제 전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잼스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그것을 좀 아실 필요가 있는데요. 잼스는 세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투고자 입장에서 논문을 어떻게 투고하느냐가 이제 첫 번째 영역이고요. 두 번째 영역은 심사자 입장에서 자신에게 심사 의뢰된 그 논문을 어떤 방식으로 심사하느냐. 그래서 이제 그 전과 다른 것은 전에는 투고 자체는 우리가 그 우리 학교에서 온라인으로 하고, 그렇지만 심사 자체는 그냥 이메일로 주고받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온라인상으로 전부 온라인상에서 여러분들이 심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분야는 관리자 입장에서 잼스 시스템을 운영하는 것인데요. 그 관리자 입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뭐 임원 활동 안 하시면 특별하게 모르셔도 괜찮은데, 그 논문 투고하시고 그 다음에 그 심사, 심사를 부탁받으신 경우에 이제 그런 경우에 어떻게 그 이 잼스 시스템을 통해서 논문 투고하고 심사를 하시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제 계정을 열어서 한번 직접 이렇게 그 해보는 그런 시연을 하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그 여기 제 계정을 열어놨는데요. 잼스 자체의 홈페이지로 가도 되고 저희 학회에 연동이 되어 있는 이 홈페이지로 가서 지금 이제 이 모습, 이 상태에서 이 잼스를 클릭하시면 이제 잼스 사이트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굉장히 일정이 늦어지고 있는데 이 컴퓨터가 좀 굼뜬 그런 편이에요. 네, 여기에 이제 그 이 위쪽에 보면은 로그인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예, 이제 로그인을 해주시면은 이제 이런 상태로 이게 화면이 처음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 이 부분을 보시면은 여기 이제 논문 제출 분야가 있고, 그 다음에 학술대회, 논문 심사, 심사 현황조회 이런 그 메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논문을 투고하신다 그러면 여기에서 논문 제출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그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이게 이제 저희 현대학회로 투고를 하시면은 여기에 자동으로 이렇게 그 연구재단에서 저희 학회를 위한 그 이쪽에 그 사이트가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 현대 영어 영문학회라는 이 사이트를 클릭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이제 들어오시면 여기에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것이 논문 투고 전에 율, 연구윤리 서약이라는 것을 하셔야 돼요. 이거 반, 이것을 하지 않으면 다음 단계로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논문 투고자의 이름을 이제 이름을 여기다 입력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동의한다는 이것을 이제 클릭을 해주시면 지금부터 이제 논문 투고가 시작되는 그런 절차입니다. 그래서 이 밑에까지 계속돼 있는데요. 그 이 위에를 보시면은 그 전에 저희가 쓰고 있었던 저희 학회 자체 투고 시스템과는 굉장히 다른 점이 그 이 위에 보시면은 신규 논문 제출하고 그 다음에 그 자기 논문이 심사를 거쳐서 나중에 게재 확정이 되면은 그 심사에서 그 심사서에서 요구된 내용을 바탕으로 논문을 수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 수정된 논문을 여기다가 이제 올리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최종 논문은 여기다 대고, 그 다음에 내가 투고한 논문이 지금 심사가 어떤 상황인지를 이 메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계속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이 좋은 점이고, 또 하나는 그 투고할 때 이 밑에 보시면은 임시저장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그 중간에 하다가 잘못되면 거의 좀 완전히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됐거든요. 근데 지금부터는 자기가 진행한 데까지 임시저장을 해놓으시면 그 다음에 다시 그 사이트로 다시 그 들어오시면 그, 그 다음 단계부터 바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편리하게 돼 있고요. 저희가 쓰던 그 프로그램보다는 훨씬 더 기능이 많이 추가된 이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제가 이 논문을 하나 지금 뭐 이게 그 시연용으로 하는 건데요. 그래서 그 논문을 그 추가한다 그러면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계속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고 이제 자기 논문이 몇 페이지인지를 여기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야가 그 옛날에 저희 학교에 쓰던 거는 그 영문학, 영어학, 영어교육학 쪽에서 세분화되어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큰 분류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문학을 예를 들어서 이제 그쪽으로 논문 투고를 하신다면 영문학을 클릭을 하시고 이제 원문 파일을 찾아보기를 가서 제가 하나 임시로 넣어놓은 게 있는데 여기에서 이거를 이제 클릭하면은 예, 지금 이제 여기 올라 있고요. 여기서 이제 다음 단계로 가시면은 또 하나의 이런 페이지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단계로 여기에서 혹시 뭐 그 임시 저장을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이게 나중에 문제가 됐을 때 지금까지 수고가 그 뭐 완전히 사라지는 그런 일이 없으니까 임시 저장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 단계로 이동을 하시면은 이제 여기에 이런 화면들이 뜹니다. 그래서 이제 그 투고자에 관한 정보가 기본적으로 이제 위에 그 뜨고요. 이제 그 밑에 보면은 씨씨엘 그 다음에 이 몇 가지 세 가지 기능에 대해서 여기에서 투고자가 동의하는지를 묻습니다. 그럼 씨씨엘이 무엇인가는 여기에 대해서 그 각각이 다 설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투고자가 이제 동의할지 안 할지를, 이것은 뭐 이 논문 접수하는 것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동의하실지 안 하실지를 그것을 결정하셔서 여기 하시고요. 그다음에 영리 목적 이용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여기 설명이 돼 있고, 그다음에 저작물의 변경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 동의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그것을 이제 여기다가 그 하시고, 그 지금 이제 제 그 여기 이제 논문 유사도 검사하는 것도 있어요. 이거 연구재단에서 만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그 본인이 투고하려는 논문이 기존에 나와 있는 논문과 어, 어느 정도의 유사도를 있는, 있는지 그거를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좋고요. 참고로 저희 학회는 유사도가 삼십 퍼센트가 넘으면 심사할 때 그, 그 조금 그 게재가 곤란한 논문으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학회마다 그 유사도에 관한 그 기준은 조금씩 다 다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제출을 누르면은 이게 이제 접수가 끝나는 겁니다. 제가 좀 시연용으로 하는 거라서 제출을 누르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마지막에 제출을 누르면 이제 접수가 다 끝난 거예요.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투고된 논문이 게재가 확정이 되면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수정된 논문 이제 거기에다 다시 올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그 그 올려야 되는 논문은 이제 출판사와 이렇게 해서 본인에게 그 저자에게 다시 어떤 수정 요구 사항이 오면 그런 것들까지 반영을 해서 최종 논문에다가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그 모든 이제 이, 이 논문이 그 발간되는 절차가 이제 끝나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투고자 입장에서 잼스를 사용하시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뭐 그 기존에 저희 학회에도 온라인으로 논문을 투고를 했, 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조금 기능이 추가된 것이고 크게 다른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한 번만 해보시면 뭐 그다음부터는 익숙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괜찮으시면 다음 단계로 나갈까요? 그 다음 단계는 이제 혹시 심사를 부탁받으셨을 때 심사를 어떤 식으로 하시는지에 관한 건데, 이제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그 전과는 이제 전혀 다릅니다. 전에는 그냥 그 학회에 관계하시는 분들하고 이메일로 그 심사서를 주고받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 지금은 온라인상으로 그러한 그 심사 작업을 전부 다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관리자 모드로 가서 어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 관리자 아이디가 이거 새나가면 안 돼요.
지금까지 비밀번호가 안 보여요.
예, 제가 지금 이제 이 관리자 모드로 왔는데요. 오늘 그 시연을 위해서 제가 그 회원 가운데 한 분인 그 단국대 김주성 교수님한테 논문을 하나 보내놓고 그 교수님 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서 제가 심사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그 여기 그 김주성 교수님하고 아주 가까우신 분도 오셨는데 이거 제가 그 허락을 받은 거니까 좀 이해를 해주세요. 네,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학술지 부분으로 가서, 네, 여기 학회로 가서 회원들. 그리고 저희가 그 학회 최종 그 지금 오늘까지 가입 인원이 삼백삼십육 명입니다. 근데 그 잼스 가입 인원은 좀 육십칠 명밖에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좀 전체 그 회원 수에 비해서는 가입률이 낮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아직 잼스 가입 안 하셨으면 그 빠른 시간 내에 좀 잼스 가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가시면 그 제가 김주성 교수님 이 계좌로 이제 로그인을 하는데요. 이 계정으로. 그 김주성 교수님 계정으로 이제 지금 들어왔고요. 여기 보면은 논문 심사 부분이, 그래서 이제 그 저희가 논문 심사를 의뢰하게 되면 그 이제 회원 여러분께 이메일이 됐든 아니면은 문자가 됐든 논문 심사가 의뢰되었다는, 예, 그런 연락이 와요. 그럼 이제 그런 연락이 오시면 여기로 이제 오셔가지고 여기 이제 논문 심사 그 메뉴를, 예, 이제 이거를 이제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걸 이제 클릭하시면 자기에게 그 의뢰된 논문이 이제 거기 목록이 떠요. 근데 지금 이제 한 편이 떠 있는 거죠. 한 편이 떠 있으면 맨 오른쪽에 심사의견 작성이라는 항목이 있죠. 이거를 이제 클릭하면은 그 온라인상의 심사 과정이 이게 진행이 됩니다. 네, 이건 뭐 시연용이니까 이게 뭐 제대로 된 그런 논문은 아니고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 이제 이게 굉장히 좀 길게 돼 있는데요. 그 윗부분에 보면은 그 투고, 이 논문에 관한 정보, 그래서 투고자에 관한 정보부터 시작을 해서 또 뭐 투고자가 소속돼 있는 그런 뭐 기관이라든가 어쨌든 이 논문 투고자에 관한 정보가 이 그 윗부분에 이렇게 쭉 뜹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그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여기 제출 자료 부분이 있죠. 그러면 이제 논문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셔야지만 심사를 하실 거 아니에요. 여기 제출 자료라고 돼 있는 부분에 보면은 온라인상으로 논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이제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여기 이제 다운로드를 이제 이렇게 이제 클릭하면 그 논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논문을 읽어보시고 이제 평가를 시작하시는데요. 그 다음부터는 여기 이제 평가 항목과 그 다음에 가중치가 여기 이제 쭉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해서 뭐 그 십 점부터 그 뭐 이 점까지 이렇게 쭉 점수가 돼 있고, 항목이 그 저희가 쓰던 그런 심사 항목보다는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그 굉장히 그 열 개 영역에 대해서, 그래서 이게 전체 이제 몇 점인지를, 아, 이거 그 저 산수 못 하셔도 됩니다. 이거 자동적으로 합산이 돼서 나옵니다. 그냥 클릭만 하시면. 예, 그래서 나중에, 예, 그래서 그 여기 이제 몇 점인지가 나오고요. 여기도 그 역시 임시 저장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시 저장 기능이 있어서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하신 것을 임시 저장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그 전에 이제 저희가 심사 의뢰할 때는 수정 요청 사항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그 논문에서 수정이 되거나 좀 보완이 돼야 될 부분에 대해서 심사자가 의견을 그 쓰는 항목이 있었잖아요. 그거를 여기에다 그 직접 이제 온라인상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전에는 그 우리가 이제 개별적으로 그 문서로 작성했었던 것을 지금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여기에다가 이제 수정 요구 사항을 이제 쓰시면 되고요. 이제 그 다음에 그 자기가 논문을 받았는데 그 논문에 대해서 그 여기다 쓰기에는 그 너무도 이 공간이 부족할 정도로 심각한 문제가 있다 그러면 별도의 파일을 만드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점을 보완을 해야 된다고, 별도의 파일을 만드시는 경우에는 심사 의견 파일이라는 데 있죠. 여기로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각자 파일을 만드셔서 여기에다가 이제 그 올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심사 내용을 이제 여러분들이 일종의 뭐라 그럴까요? 총평을 쓰셔야 되는데, 총평이 이제 저자에게 공개되는 부분과 그다음에 편집위원회로 보내는 그런 부분으로 이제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 그 저자에게 보내는 내용하고 편집위원회에 보내는 내용이 같아도 되고요. 또 그게 그 저기 저자에게는 조금 뭐 이렇게 좀 다르게 그걸 표현을 해야 된다고 싶으면은 그 편집위원회에 보내는 총평과 그다음에 저자에게 보내는 총평을 각각 나누어서 다르게 여기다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위에 물론 이 윗부분에 전체 여기에 전체 여기에 이제 점수가 합산이 되지만 그 여기에 이제 종합평가를 예, 그 반드시 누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종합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그 여기에서는 그 점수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게 이제 게재 가능인지 수정 후, 수정 후 게재인지, 예, 그래서 이제 그 몇 점을 게재 가능으로 하는 거는 저희가 이제 그 조만간 그 기준을 마련해서 회원 여러분들께 이제 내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 이걸 바탕으로 이제 그 위에 물론 점수로 그것을 알 수는 있지만 이 종합 의견에도 그 반드시 클릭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혹시 그 심사 의뢰를 받았는데 이게 내가 익숙한 분야가 아니라거나 아니면은 그 예, 이제 물론 그 투고자 정보는 그 저희가 삭제를 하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내가 좀 알고 있는 논문인 것 같아서 좀 심사하기가 불편한 경우가 있으시죠. 그런 경우에는 심사 거부라는 항목의 밑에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심사 거부를 여기에 이제 누르시고, 예, 이제 그 심사 사유, 여-, 여기 심사 거부 사유를 여러분들이 거기다 기술하시면 됩니다. 예, 이제 그러면은 그 내용이 이 운영진에게 이게 통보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다른 분에게 이제 심사를 의뢰하는 이제 그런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제 맨 마지막에 심사가 이제 다 끝났으면 여기 등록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등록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이거 이제 최종적으로 그 심사가 완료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은 그, 그 옛날보다 더 좀 편해진 그런 면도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 큰 차이점은 전과는 다르게 이제 모든 심사의 과정을 온라인상으로 여러분들이 진행을 해주셔야 된다는 그런 점입니다. 시간이 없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혹시 뭐 그 이제 한 번만 사용해 보시면 뭐 그 사용하시는데 특별하게 어려움은 없거든요. 네. 이상입니다.